안녕하세요 친구들. 저희는 띵동기획단입니다. 오늘은 풍선으로 집에서 재밌게 할 수 있는 네 가지 놀이를 소개해 볼게요. 준비물은 풍선과 풍선에 바람을 넣는 펌프입니다. 첫 번째 게임은 풍선 헤딩 리프팅입니다. 풍선을 헤딩으로 상대방보다 더 오랫동안 공중에 띄우면 되는데요. 단, 풍선이 바닥, 천장, 벽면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머리 이외의 다른 부위가 닿으면 실패입니다. 두 번째는 풍선 데칼코마니입니다. 한 친구가 먼저 신체 부위 세 곳을 이용해 공을 터치합니다. 어떤 신체 부위든 상관없습니다. 그럼 상대방은 앞 친구가 터치한 차례대로 따라하면 됩니다. 세 번째 게임은 풍선을 살려라입니다. 풍선 두 개를 양 손바닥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시작합니다. 심판이 신호를 주면 양 손바닥에 두 개의 풍선을 동시에 공중으로 던지고 손바닥으로 풍선을 위로 계속 튀깁니다. 마지막 게임은 풍선 엘리베이터입니다. 풍선을 머리, 어깨, 팔꿈치, 무릎, 발 순서로 터치합니다. 그 다음엔 반대로 발, 무릎, 팔꿈치, 어깨, 머리 순으로 터치합니다. 풍선이 머리로 가장 먼저 돌아와서 제일 빨리 끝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. 중간에 실패하면 처음으로 돌아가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.